어, 사람들은 슬픔을 이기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극복해야 할 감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슬픔의 감정이야말로 연약함의 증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여러분도 슬픔은 극복해야 하고 사라지게 해야 할 그런 감정이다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슬픔에 대해서 좀 다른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슬픔을 피하거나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슬픔을 가르쳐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가르침이야말로 정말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근데 그 많은 배움 가운데 꼭 필요한데 잘 배우지 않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슬픔을 배우는 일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부터 아, 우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울고, 예, 아파서 울고, 배고파서 울고, 아, 외로워서 많이 울고, 심심해서도 웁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울음을 멈추려고만 합니다. 그 울음을 어떻게 다스리고 슬픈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울기만 하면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이 있죠. 한 글자만 얘기하죠. 뚝! 네. <laughs> 우선 울면은 울음을 그쳐야 하는 것이 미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도 슬퍼하는 법을 잘 모릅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슬픔을 잘 배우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오늘은 그래서 슬퍼하는 법, 아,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물론 슬퍼, 슬픔을 다루는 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위주로 아, 네 가지 어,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어, 삼, 사무엘하, 이제 사무엘상을 다 마치고 사무엘하로 넘어갔는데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다윗은 지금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슬픈 노래까지 지어 만듭니다. 그리고는 말하죠. 이것을 모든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슬픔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아, 이상한 일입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될 다윗에게 멸망한 왕가에 대한 애도가 과연 도움이 될까? 백성들로 하여금 사울과 요나단이 남긴 업적을 칭송하고 기억하게 하는 일이 과연 새 왕조에 무슨 득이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적으로 인류 역사를 보면 자신에게 적이 되었던 권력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권력이 된 사람들은 전에 있던 권력에, 권력을 칭찬하는 법이 없습니다. 있던 업적도 어, 없애거나 아니면 축소시키기에 바쁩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새롭게 세워진 권력 정권이 잘 뿌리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뭐 그것이 정치 보복이다 뭐 이런 말까지도 나온 것이 새로운 권력, 새로운 파워가 등장하게 되면 지난 파워들은 묻혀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보세요. 다윗은 다릅니다. 다윗은 그들의 죽음을 진정으로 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슬픔을 백성들에게 가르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백성들이 그 슬픔을 잘 배워서 슬퍼할 때 슬퍼하는 백성이 되길 바랬기 때문입니다. 슬퍼해야 할 때 슬퍼할 줄 아는 사람은 연약한 사람이 아니라 건강한 사람입니다. 슬픈 감정을 억누르기만 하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아픈 사람입니다. 그래서 슬픔을 배워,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싸워 이겨야 하는 것, 슬픔은 싸워 이겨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배워서 다스려야 하는 것이죠. 다윗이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자, 무엇입니까? 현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슬픔의 첫걸음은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인정하는 데 있습니다. 두 용사가 산 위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것이 사실입니다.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정하는 거예요. 지금 벌어진 일을 외면하지 않고 대면하는 것이 바로 슬픔을 다스리는 그 길의 첫 번째 과정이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을 부정하면 잠시 좀 편한 것 같이 여길, 여겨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결코 해결책이 될 수가 없죠.
모든 게 꿈일 거야. 이럴 순 없어. 정말 분명 이건 꿈이야. 꿈이긴 뭐가 꿈입니까? <laughs> 네, 정말 일어났어. It happened to you. And you cannot deny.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왜 받아들여야 합니까? 받아들여야, 받아들여야만 그 다음 걸음을 걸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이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아, 두 번째 가르침이죠. 무엇입니까? 과거의 승리를 가감없이 기억하라. 인정하다. 인정하라. 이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슬픔은 그 힘이 너무나 커서 과거의 승리와 기쁨도 기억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감정을 그대로 두면 슬픔이 모든 것을 마비시킨다는 거죠. 요나단은 활에 있어서는 당할 자가 없을 만큼 뛰어났던 사람입니다. 다윗을 살린 것도 요나단의 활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금 없습니다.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활도 이제는 쏠 사람이 없어서 멈춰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요나단이 세운 업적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사울도 마찬가지죠. 그의 비참한 죽음을 우리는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수많은 적들을 처단한 그 칼로 자신의 목숨마저 끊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것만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의 칼로 무찌른 수천의 적, 적들도 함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의 칼이 한번 쓰여지고 헛되이 돌아온 적이 없다라는 거죠. 심지어 마지막 사울이 죽는 그 현장까지도 그의 칼은 그렇게 사용받았습니다. 현실을 인정해서 슬퍼해야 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슬픔이 과거의 기쁨마저 빼앗아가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현실을 현실로 인정한 것처럼 과거도 과거로 인정해야 합니다. 과거의 승리와 기쁨을 오늘 기억해내야지 우린 내일 승리를 기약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한 그 슬픔이 너무나 커서 분명히 제대로 평가받아야 할 과거의 기쁨과 슬픔, 아, 기쁨과 그러한 승리가 함몰되지 않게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운동선수들을 보면은 어, 열심히 운동을 잘 하다가 어, 사고를 당하거나 해서 부상을 입는 그러한 운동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운동선수들이 어떻게 합니까? 어, 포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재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심히 다시 어, 재활하기 위해서 어, 연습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들이 그 재활하는 가운데 무엇을 기억하겠습니까? 예, 과거에 자신의 승리를 기억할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어, 공을 던졌던가, 어, 자신이 어떻게 싸워서 그 이겼던가, 그 이기는 법을 그는, 그는 열심히 기억해내려고 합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어, 형편없이 그때처럼 그 컨디션은 아니지만 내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재활하리라, 열심히 노력하리라, 그리고 다시 이기는 법을 생각해낼 것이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들은 재활에 땀을 쏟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슬프다고 이기는 법까지 모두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이 무엇입니까? 세 번째는 아름다운 관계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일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서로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관계, 죽을 때조차 서로 떠나지 않는 그런 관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런데 정말 사울과 요나단의 관계가 항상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았죠. 예, 특별히 다윗 때문에 사울과 요나단의 관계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사울은 아들 요나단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얘는 그 다윗을 항상 싸고 도는가? 그렇죠? 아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왕인데 어떻게 이 다윗을 못 잡아먹어서 이렇게 어, 힘들게 사셔야만 할까? 그런데 보세요. 그 관계가 사랑스럽고 아름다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다윗도 사울이 그렇게 망가져가는 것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과 요나단이 그렇게 관계가 소원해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관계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은혜 가운데 그 관계를 부르셨는가, 그것에 주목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슬픔의 많은 부분은 어그러진 관계 때문에 생깁니다. 믿었던 사람한테서 배신을 당해서 슬픔에 빠지기도 하죠. 시련을 당해서 아파하기도 합니다. 부부 간의 관계, 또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또 뭐 형제 자매 간의 관계, 또 직장 상사, 부하, 직원과의 관계, 때로는 목회자 뭐들 간의 관계, 목회자 성도들, 성도 간의 관계, 또 성도들 간의 관계 등등 어, 그 모든 관계 가운데 깨어진 관계 때문에 우리는 많이 슬퍼하고 아파합니다. 그리고 한번 어그러진 관계는 회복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다윗은 그렇게 깨어진 관계에만 주목하지 않고 깨어진 관계 전에 아름다운 관계로 먼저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잘 알죠. 우리가 편협하고 자기중심적인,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계가 깨어지고 상처 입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어그러지고 깨어진 관계 가운데 우리가 주저앉아 있지 않기를 원하신 거죠. 깨어지기 전에 아름다운 관계로 먼저 부르신 하나님께 다시 주목하라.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면 관계 회복을 향한 용기가 생깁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그러한 마음이 생깁니다. 요셉은 자기를 애굽에 팔아넘긴 형들 때문에 괴로워, 괴로워했습니다. 분노했겠죠. 그리고 굉장히 슬퍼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피를 나는 나의 형들이 나를 애굽에 팔아넘길 수 있을까? 정말 상상하기도 힘든 일이 현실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런 슬픈 감정, 분노의 감정에 빠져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비록 형들이 그렇게 자기를 팔아넘겼지만 그 형들과의 관계로 부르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이스라엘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내가 열한 번째로 태어난 아들로 하나님이 삼으셨고, 그리고 위에 형들, 밑에 벤자민까지, 베냐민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관계, 풍성한 관계 가운데 나를 이끄셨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비록 지금 깨어지고 지금 상한 관계지만 하나님의 먼저 부르심을 인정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나중에 형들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서 이 모든 환난을 준비케 하셨다라는 말을 형들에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슬픔을 다스리는 법에는 이렇듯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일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슬픔을 다스리는 법, 어, 네 번째 마지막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마지막은 사랑입니다. 이십육 절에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그렇죠? 사랑입니다. 사랑이 언제나 이긴다라고 말하죠. 다윗은 자기에게 닥친 슬픔을 사랑으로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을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모든 슬픔은 사랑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슬픔도 없습니다. 우리가 부모를 잃고 자식을 잃고 직장을 잃고 어, 건강을 잃어서 슬퍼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모두를 우리가 사랑해서입니다. 부모도 사랑하고 자식도 사랑하고 직장도 사랑하고 건강도 사랑했으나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퍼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슬픔을 다스리는 것도 역시 사랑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첫 사람 아담 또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슬퍼하셨을 것입니다. 나 형상대로 지음 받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나에게 불순종해서 이렇게 나를 실망시킬까 괴로워하셨겠죠. 그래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근데 그렇게 그냥 쫓겨나지 않죠. 뭐가 있어요? 예, 옷을 어, 가죽 옷을 입혀서 내보냅니다. 예. 하나님의 패션 디자이너서 이렇게 가죽 옷을 입히신 것인가? 그게 아니죠. 가죽 옷이 갖는 상징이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어, 그것은 속죄를 의미하죠. 동물의 피가 있어야 합니다. 가죽이 생기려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피값을 치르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괴로워하고 슬퍼하시고 실망하셨지만 다시 그 슬픔과 괴로움을 사랑으로 다시 다스리시는 거예요. 다시 기회를 줍니다. You are going to die, just like I said, but you will have another chance. 그거죠. 죽게 되지만 너에게 또 다른 기회가 있을 것이다. 그 또 다른 기회가 뭡니까? 자손이에요. 그렇죠? 그들에게 자손을 허락하십니다.
핏값을 지불하시고 그 슬픔을 다시 다스리세요. 사랑으로. 그 사랑의 최고봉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죠. 하나님이 인류를 사랑하고 사랑하셨는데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불순종해서 더 이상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마지막 라스트 카드가 바로 아들이셨어요. 그렇죠? 그 아들을, 죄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그 사랑을 다시 보이셨다라는 거죠. 그것이 가장 강력한 하나님 사랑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기에 슬퍼하셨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토록 처참하게 죽임을 당해야 했기에 또 슬퍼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사랑의 힘으로 다시 승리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얼마나 슬픔을 잘 배우고 계십니까? 아, 여러분 어쩌면 지금 여러분 슬픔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죄 때문에일 수도 있고 또 뭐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 때문에, 육체적인 시련 또는 어, 감정적인 그러한 시련이나 영적인 그러한 시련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 다루진 않았지만 이 네 가지 정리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슬픔을 잘 배울 것인가? 첫 번째, 현실을 인정하기. 예, 지금 이러한 상황을 부정하지 않고 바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거의 기쁨과 승리를 인정하기. 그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름다운 관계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마지막으로 사랑으로 슬픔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적어도 이 본문 가운데서는 슬픔을 다스리는 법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면 다윗이 시편 백오십 편의 거의 반 이상을, 칠십오 편 이상을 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썼다, 뭐 덜 썼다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데 그 시편, 다윗의 쓴 그 시편들을 보면 그가 얼마나 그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슬픈 감정, 깊은 감정, 또 분노의 감정, 그리고 외로운 감정들을 적나라하게 묘사했는지 모릅니다. 아, 그는 감정을 잘 사용했던 사람이에요.
소비하고 낭비한 게 아니라, 우리가 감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은 감정을 자꾸 소비하고 낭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잘 다스리고 잘 사용할 수 있으면 아주 건강한 그러한 사람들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은 굉장히 건강한 사람이었다 생각을 해봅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과 차, 차후 이제 자신의 어떠한 그러한 아, 아, 통치권이 얼마나 흔들거릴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정말 사람과 사람으로 사울과 요나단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존경하고 존중했어요. 그것이 그의 애가 가운데, 애도하는 글 가운데 가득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자신의 권력과 어떠한 통치권이 흔들 것이, 흔들거릴 것이다, 그렇게 위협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자기가 슬퍼하고 또 그 슬픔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그걸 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건강한 사람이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건강함을 회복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어렸을 때 특별히 남자들은 아, 절대 울어서는 안 되죠. 예. 남자는 평생 세 번만 눈물을 흘린다는 말도 안 되는 신화를 진짜처럼 여기며 살았던 그런 세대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아, 요새는 그렇지 않죠. 요새는 남자가 여자보다 더 많이 울고, 예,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심각해지는. 예. 저는 같은 드라마를 봐도 제 아내보다 한 두 배는 더 많이 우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근데 어, 표출이 뭐 더 이상 어, 막을 수 없어서 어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표출이 되, 되, 되기는 하지만 사실 표출이 돼서 건강한 건 아니죠. 어떻게 잘 다스리느냐가 참 중요한 것. 오늘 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고 어, 말씀대로 한번 따라가 보는 그러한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한 인생을 허락하시고 이 인생 가운데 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하시고 그리고 때로는 슬픈 감정과 슬픈 어, 현실을 보게 하십니다. 빨리 도망가고 싶고 탈출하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다윗처럼 직면하고 대면하고 잘 다스려서 슬픔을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하나님께 주목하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기대함으로 슬픔을 잘 다스리는 그러한 하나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없으나 우리 안에 있는 주의 영이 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영의 역사를 신뢰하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주와 동행하며 주께서 저희에게 나타내신, 나타내실 많은 것들을 기대하며 감정 소비자, 낭비자가 아니라 감정을 잘 다스리고 사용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